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승지하고 유솔이는 이거 받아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들어보세요. 너네 둘, 그리고 승지도 잘 들어보세요. 유솔이도 잘 들으시고. 이번 주 일요일, 일요일 날 있죠? 일요일 날 와서 이걸로 현재 완료 수업 들으셔야 돼.
네. 몇 시에 와야 돼요?
한 시까지 오세요. 현재 완료 수업 들으셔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너네 둘. 너는 오늘 사과 외우시고, 삼과랑 사과 본문을 일요일 날 다 외우셔야 됩니다.
예? 네? 선생님 잠시만요. 저는 왜,
이번 주에요?
이번 주.
예, 저도 시, 저는 왜,
야, 너 닥쳐. 네가 수련회 갔다 왔어?
어?
가만히 있어.
내가 말했지.
오늘 외워.
어, 이번
나 저번 주 구한 보충 때 우리도 외웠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도 놀고 왔는데.
아니, 니네, 니네 구한 보충할 땐 지도 안 해놓고.
아, 그래서 보충 왔었는데 시, 저번 주에 시, 시험, 시험까지 봤는데 저
닥쳐. 자, 너네들은 어디 피시면 되냐면
아니.
<laughs> 죄송해요.
어, 가르쳐줘요.
이백십칠 쪽 피세요.
이백.
이백십칠 쪽 펴봐.
오.
어, 거기 이백십칠 쪽 보면 거기 이제 현재 완료 위에 거는 현재 완료 써야 되고 아래 거에다가 자, 삼과 문법 합니다. 삼과 문법. 현재 완료 금방 합니다. 현재 삼, 삼과 문법.
근데 삼사가 본문이라는 게 이거 오늘 그거 뭐냐 이거 내신 그거 말하는 거예요?
맞아.
아.
자, 씁니다. 일 번. 오늘 할 거는 so blah blah that 구문입니다.
그 아래에요?
주어 can도 있고 can't도 있고 동사 이렇게 so that can't. 근데 이게 진짜 졸라 어렵다고. 그래서 나 지금 이거를 수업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게 고민이야.
공부하시.
승지가 이게 지금 없으면 아씨 so that can't 이거
어, 오늘 안 하면은 뭐 해요?
근데 해야 돼.
아,
아.
우리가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내신 들어가려면 해야 돼. 자, 이거 너 집중해서 잘 들어. 왜냐면 이걸로 들으면 애들이 잘 안 듣더라고. 현재 완료 제대로 들으세요.
네.
알았죠? 이 시험 범위다.
네.
우리 현재 완료 이제 안 해.
제가 좀 제대로 하죠.
제대로 들으세요. 알았죠?
네. 저 아래에 쓰는 거예요? 위에 쓰는 거예요?
아래라서. 자, 합니다. 자, 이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 잘, 잘 들어보세요. 야, 여기, 여기 봐. 쓰지 마. 그냥 봐. 자, 여, 여기에 품사 뭐 들어가야 돼요?
형용사.
형용사랑 부사 들어가야 됩니다. 알았죠? 너네 혹시 이거 알아?
네.
so that 뭔 줄 알아? so that 이렇게 붙어있는 거 뭔 줄 알아? 얘는 뭐뭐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야.
하려.
알았죠?
네.
따라서 너무 형용사에서 주어는 동사할 수 있다 이런 뜻이야.
너무 형용사에서. 네.
이해돼?
네.
이거 우리 몇 번 했어. 우리 지난번 그 특강 때도 많이 하고. 이거 기억나야 돼 지금.
네.
알았죠? 여기 형용사랑 부사 들어가야 돼 무조건.
오.
이해됐죠? 근데 명사를 쓰고 싶으면 뭐 써야 돼?
네.
아,
뭐 써야 되냐 안 사람?
Like. 뭐지?
아 알았는데.
So.
뭐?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해도 안 돼. 아하, 이게 아무리 해도 안 돼. 이거 완전히.
Very.
근데 뭐?
기억이 안 나.
아, 힌트.
유솔이가 있었으면 지금 대답했다고.
힌트, 힌트, 힌트.
아, so 안 쓰고 such
힌트.
아,
명사 쓴다고.
아, 맞다.
어? 몰랐다.
Such.
Such 명사. 얘도 시험 거기 니네한테 프린트 있거든? 프린트 보면 나와.
진짜요?
어, 다 나와.
프린트가 있어?
두 번째.
오, 프린트가 있.
자, 집중. 여기 보세요. 해볼게. 알았죠? 그 영화는 너무 재밌어서. Exciting. 자, 시작. The movie is so
The movie is so exciting.
So exciting.
exciting. Such exciting이야, so exciting이야?
So exciting.
So
자, 그것은 너무 재미있는 영화여서. 시작. The movie, uh, it is
it is so
Such a
such a
such a fun movie.
fun movie.
exciting movie.
아,
아,
이해돼?
네,
Such a, such a fun movie로 할까 그냥 fun movie. 됐어?
네.
그러니까 such를 쓰면 뒤에 movie 명, 명사가 나와야 돼. so를 쓰면 뭐가 나오고?
형용사.
형용사, 부사가 나와죠. 여기까지 됐죠?
네, 네,
어렵지 않죠? 근데 이거를 공부를 하잖아 지금. 그 나중에 이게 기억이 나야 돼. 계속 볼게. 세 번째. 이거 됐죠?
네.
됐죠 이제? 알았죠? 기억 안 나?
아니요. 어, 아니요.
내가 예전에 예를 들었던 예시 있죠? 그것도 그대로 들어드릴게. 알았죠?
핸드폰.
얘를 too to로 바꿀 수 있어야 돼.
네.
So that을 뭘로?
Too to.
근데 그거 하기 전에 자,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can, can, can이나 can't도 있고.
네.
그러면 얘들아, 얘는 원인이야 결과야?
원인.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인이야 결과야?
원인,
원인이죠.
예시를 들어드립니다. 그 자전거는 너무 비싸.
원인,
너무 비싸서 나는 그것을 살 수가 없어. 자, 비싼 건 원인이야 결과야?
원인.
원인입니다. 그다음 얘는 결과입니다.
결과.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일 땐 because를 쓰는 거예요. 알았죠? 그럼 어떻게 쓰냐면, 자, 바이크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시작.
Because the bike is so.
너무 잘합니다. 하고 그대로 쓰시면 돼요. 콤마 하고 나머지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해돼 안 돼? 얘가 이대로 그대로 가고요. 여기가 결과로 그대로 가는 겁니다.
음,
알았죠? 근데 so를 쓰면 어떻게 돼? 그 바이크는 너무 비싸. 그래서 이렇다. 이해돼 안 돼?
돼요.
됐죠? 자, 요거 밑줄 쭉 쓰고 so 쓰고 쭉 이렇게 쓰면 됩니다.
쌤 누군가가 왔, 갔다 왔다 갔어요.
이게 이해되니 이거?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
네.
이해되냐? 한번 해볼게.
네.
자, the bike is so expensive. 그죠? 너무 비싸.
네.
That I can't
Buy.
Buy.
buy it 쓰면 되죠? 자, 여기 해보세요.
네.
Because bike is so expensive, 콤마 I can't buy it.
Because bike is so expensive, I I can't buy it.
시작. Bike is so expensive, so I can't buy it.
So expensive, so I can't buy it.
이렇게 쓰면 되잖아.
오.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하다고. 다음 표현 중 다른 거 하나 고르세요. 그럼 이거 다른 거 고르면 돼.
오.
되죠?
네.
어려워 안 어려워?
안 어려워요.
여기까지 졸라 쉽죠?
네.
너 문제 못 풀면 진짜 강승지 제대로 들어야 돼. 이거 진짜 얘 이 새끼 제대로 안 들을 거야. 맨날 이걸로 들으면 애들이 제대로 수업을 안 듣더라고.
오.
자, 빠르게 듣고 있으면 멈춰. 씨, 빠르게 듣고 씨.
아니.
안 들어요.
진짜 제대로 안 들어 정말. 빨리 집에 가. 야, 집에 뭐 훔쳐놨어? 야, so that은 뭐라고? 뭐뭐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알았죠? 네 번째. 잘 들어보세요 이거. 자, 들어보세요. 알았죠? 이거 집중.
Listen.
자, 합니다. The bike was so expensive. 해석 시작.
그 자전거가 너무 비싸서.
That I can't buy it.
할 수가 없어.
그거 살 수가 없었다. 자, 틀린 거 빨리 하나 얘기해.
Can't.
Can't가 아니라.
Couldn't.
그렇지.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 뭐 해야 돼? 첫 번째 포인트.
시제일치.
시제를 일치시켜야 돼. 이것도 얘기한 겁니다. 시제 일치시켜야 돼. 이것도 얘기한 거야.
오.
지금 기억이 나는 거야, 너는.
네.
나머지 기억이 일도 안 나는 거야. Can't가 아니라 뭘로 바꾸니? Couldn't로 바꿔야 돼. 됐죠? Can't가 아니라 뭘로 바꾼다고?
네. Couldn't.
Couldn't로 바꾼 거야. 이게 첫 번째고요. 얘들아, too to 용법 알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이야.
네.
다시 시작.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너무 너무
Too to가. 알았죠? 그럼 봐봐. 얘를 그대로 똑같이 그대로 쓰시면 돼. 얘 대신만 뭐만 쓰면 돼?
To.
To로 바꿔야 되고.
네.
그죠? 그 다음에 to 뒤에는 요거 뒤에 거 그대로 쓰시면 돼. Buy. To 부정사 뒤에 동사 원형만 쓰시고요.
네.
이해돼 안 돼?
돼요.
됐죠? 합니다. 시작. The bike was, 야, 정현이가 해.
I was.
So를 뭘로 바꿔?
Too expensive.
Too expensive. 여기까지 못한 사람은 진짜 나가 뒤지셔야 돼. 됐죠?
네.
그 다음 to 그대로 buy it 이렇게 쓰면 됩니다.
Buy.
해석 시작.
어, 너무 비싸서 살 수 없다.
바이크는 너무 비싸서 살 수가 없다. 맞죠?
네.
뭐가 없어?
For me.
I가 없잖아.
네.
I가 없잖아.
네.
쌤도 답장 필요하신가요, 이거?
야, 근데 수업 시간에 자꾸 들어오지 마. 알았지? 그 나중에 물어보고 카톡에 남기면 되잖아.
알겠습니다.
어.
됐죠? 그것을 살 수가 없대. 너무 비싸서.
네.
이해돼?
네.
됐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For me.
For me로 가야 된다. 의미상의 주어.
네.
그래서 여기 여기 어떻게 해야 돼?
For me.
For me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오.
The bike was too expensive for me to buy it. 됐죠?
네.
이게 두 번째 뭐야? 포인트입니다.
저 it 있는 거였나?
어, 잠깐만. 이거 좀 이따 또 얘기해 줄게. 이거 언제 쓰는 거야? 의미상 주어.
앞에 주어랑 다를 때.
주어는 얘가 만약에 I잖아?
네.
그럼 뒤에 for me 안 써도 돼. 너 지금 졸립냐?
아니요?
얘가 I면 for me 안 써도 돼.
네.
근데 여기 주어, 여기 얘가, 얘가, 얘가 주어 일이고 얘가 주어 이죠?
네.
그러니까 주어 일과 주어 이가 달라. 주어 일과 주어 이가 달라.
네.
주어 일과 주어 이가 달라.
네.
오케이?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하다고.
오.
됐어?
네.
너 이거 이해되니? 예전에 몇 번 했다고. 이게 왜냐면 시험 범위에 내가 나온다 얘기했잖아.
네.
기억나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바이크가 너무 비싸서 살 수 없어. 가 맞아. 바이크가 너무 비싸서 그것을 살 수 없어. 가 맞아.
앞에 거.
앞에 게 맞죠? 그래서 여기 있는 맨 앞에 있는 얘 있죠?
네.
얘는 목적어 two다.
네.
알았죠? 그래서 얘 있죠?
네.
얘를 포인트 삼 삭제해줘야 됩니다. 언제?
앞에랑 같을 때.
맨 앞에 있는 것과 맨 뒤에 있는 게 같으면 삭제해줘야 돼. it을 없애줘야 돼. 자, 근데 여기까지 기억이 나는데, 자, 봐봐.
네.
So that, 봐봐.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거든요.
네.
자, 집중. 자, 접속사 that이거든요.
네.
주어, 동사, 목적어가 뒤에 다 있어야 돼. 그래서 it을 넣어주는 거야.
네.
자, so that일 땐 it을 넣어줘야 돼.
너요.
too to일 땐,
예.
해야죠.
enough to일 땐 빼는 거야. 근데 복수, 얘가 bikes잖아?
네.
그럼 them을 넣어줘야 된다.
네.
다시 뭐라고?
알겠습니다.
Bikes면 them을 넣어줘야 된다, 이거.
네.
알았죠?
네.
됐죠? 그래서 쭉 세 가지 포인트 따보세요. 자, 명사일 때 뭐 쓴다고?
Such.
Such that 쓰면 돼. 됐죠? 그 다음에 was일 때는 couldn't.
네.
주어끼리 같으면
이거 의미상주어, 의미상주어 빼기.
주어끼리 같으면 의미상의 주어 필요 없어.
네.
주어끼리 다르면
필요.
의미상주어.
의미상의 주어 필요합니다. 오케이?
네.
맨 앞에 것과 맨 뒤에 게 같으면
삭제.
맨 뒤 거 삭제.
그렇게 얘기하면 too to일 때 빼주는 거야.
네.
So that일 때 넣어줘야 돼.
네.
오케이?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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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되죠?
네.
오케이? 자, 지금 적어주세요.
음. 오 번. 오 번. So that일 땐 뭐하고? 목적어 to를 넣기. 알았죠?
네.
too to일 때 뭐하고?
네.
to일 때는 빼기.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네.
자, 일단 빨리 적어보세요.
선생님, 오늘 그거 영상 보면 저거 오늘 안 해도 돼요?
음. 일요일날?
아니, 삼, 사과 본문은 오늘 안 해갖고 일요일날 보고 영상 오늘 봐도 돼요?
어. 어. 그럼 당연하지.
오, 그럼 오늘 영상 보면 되겠다.
나 같으면 보겠다, 야야.
저 할 건데요.
왜냐면 숙제도 해야 되거든.
오, 그렇네.
어?
세상에.
나 같으면 보겠다.
집에서 봐도 괜찮지 않아요?
안 돼, 안 돼. 여기서 봐야 돼.
아니 나만 시험 보는 거 에반데?
야, 너 저번에 구항 보충인데 네가 안 왔어.
안타까워.
구항 빼고 다 왔다고. 당국이랑 공항.
아니 그땐 난 또 다른 스케줄이 있었어.
나도 있었어. 나 취소 갔어.
아니 난 근데 그날 경기였어.
어쩔,
경기를 어떻게 취소해?
어쩔.
아이 말 겁나 띠끈.
방 애들한테 배웠어.
와, 방 애들이
아 애들한테 뭘 배워?
뒷담 까기?
오케이. 어, 괜찮아요. 아니, 이게 남편.
그래 너 너희가 우리 학교보다는 심한 편이다. 그래서
무슨 소리야, 우리.
너희 우리 학교를 알아봐야 돼 너희가.
아니, 너희보다는 당국이 더 심하지 않아?
아니 당국도 깔끔해 나름.
아, 옛날에는 당국 더럽긴 했는데 지금은 괜찮아짐.
아 옛날에는 막 밀당도 있었지 당국에는.
걔 그래, 걔네 그래갖고 아직 그 경찰 순찰하잖아, 거기서.
광고 뭔가
맞아.
순찰해?
어. 거기서 옛날에 학생이 다른 학생 찔러갖고 뭐 있었을걸?
와우.
응 있었어.
우리 집도 뭐 많았어.
우리 학교가 이상하게 그런 건 없는데 제일 깡패 같아 뭔가.
응.
관악구 깡패.
아, 그거 애들이 많아서 그래.
그것도 맞아. 다 또래 다 또라이야 그냥.
네.
우리는 애들이 소문으로 이상한 거 해갖고 말해서 이거 레알 뭐 뒷담 왜 까는지 몰라.
왜 뒷담 겁나 까니까 뒷담. 그 말하는 이게 수위가 너희랑 차원이 달라 이게.
맨날 자꾸 임신 얘기하고 있어 우리 애들.
오,
아니 그거 우리는 그, 그것보다 훨씬 수위를 넘었어.
뭐라고?
뭐 성희롱 아니?
무슨 얘기?
아니 어 그런 애들 몇 명 있어.
어, 씨발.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긴 해.
어, 씨, 어? 그래?
예, 근데 너희가 들어온 건 아마 수위를 넘었을걸?
우리 있어 남자애들이 그래. 뭔데? 내 세모나?
그나마 우리 반이 좀 심한 편이지.
다 썼니?
쓰고 있어요.
아니요.
야, 이거 의미상의 주어 쓰고 이거 삭제하는 거 지- 기억, 기억 좀 해주세요. 알았죠?
네.
그러면 일단은 다 썼다고 치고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 돼요.
아, 여기만 여기만 줄게. 여기는 썼잖아. 여기 안 썼어?
아, 썼어요.
썼어? 오케이. 자, 잠깐만 여기 보세요. 자, 그러면 so that can't는 부정이죠?
네.
그럼 so that can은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
긍정이잖아. So that can은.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육 번 거꾸로 하겠습니다. 얘들아, 그 책은 너무 싸서 살 수 있다. 얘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
긍정.
그러면 너무 싸다 영어로 시작.
Cheap enough.
So cheap.
어?
아, so cheap.
So cheap 말고
Cheap enough.
Very cheap.
충분 충분히 싸다.
Cheap enough.
In, uh, cheap enough.
Cheap enough 쓰면 돼. 충분히 빠르다.
Speed, uh, fast enough.
Speed enough. 아, fast enough.
Fast enough. 충분히 부자다.
Rich enough.
Rich enough.
됐죠? 됐죠? 그래서 봐봐. 자, 자 그녀는 she was so rich.
She. 부르다.
그죠?
네.
아, 이거 이거 하지 마. 그냥 bike로 갈게, 바이크. 자, 이제 긍정 갑니다. 긍정. 자, so that 뭐랑 똑같다고? So that can하고 맞죠?
네.
비, 어, 물결 enough to랑 똑같습니다. to랑 똑같은 거예요. 오케이?
네.
합니다. 바이크 해봐 니가. Was so cheap.
So cheap that
너무 싸서 that
That I
I could
I could
could buy it.
buy it.
could 하고 buy it 써야 돼. buy buy 쓰야. Buy them 써야 돼.
Then
them.
오.
Buy 쓰니까. 알았죠?
네.
그럼 was가 아니라 뭘 써야 돼?
월.
Were 쓰는 겁니다.
월.
Bikes were so cheap that I could buy them. 됐죠?
네.
그럼 이거 enough to로 합니다. 자, 정현이 가셔야 돼. 해보세요. 시작. Bikes
월, 음, cheap enough
were 그렇지. Cheap enough.
to buy,
아니.
buy
아이 개새끼야. 씨발.
for me
야, 방금 했는데 이런 새끼야 정말. For me
to buy
to buy.
it. 아니, them.
같죠?
응.
그러면 없애줘야지. 그 다음 뭐 필요해? 의미상 주어 필요하다.
주어.
얘 없애줘야 되고. 알았죠? 이해돼? 그 다음에 칠이 앞으로 와야 돼.
네.
요거 됐죠?
네.
이 새끼 졸린다.
아, 진짜 아니에요.
아, 일어나.
아니 진짜
누구요?
일어나. 잠 깨면 이, 다, 다시 안 써. 알았죠? 책 봐. 아, 이거 여기까지 적어, 이제.
별로.
나 어딨어, 여기?
앉아.
어, 오 번이었어요.
저 오 번 아니고 오 번인 거.
네.
저, 저거 일, 일, 저거 뭐야? 일본어 아니에요, 저거는?
아니 선생님 저 아니
오 번.
아.
일 번.
아, 레아로.
오. 아.
아니, 선생님 저도 오늘 시험 보는 건 좀 좀 많이 억간 좀 많이 억간데요, 쌤.
좀 그냥 일요일로 뭐 일요일에
뭐?
저 저도 오늘 시험 보는 건 좀 억까다.
아, 근데 이거 조삼모사 얘네 일요일 와서 다 봐야 돼.
아니 저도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왜 저기 뭐라 써있어?
난 뭐라고?
투 투 브이 옆에 뭐라 써있니? 투 투 옆에. 오 번에 투 투 브이.
백기.
백이?
백기 아니야? 빼, 아, 빼기구나.
빼기?
아, 빼기.
빼기 빼기.
백기.
너네 지난번에 어? 주, 준영 놀러 갔다 올 때도 안 봤잖아.
그래서 두 개 하루에 바로 다 봤는데.
어쩌라고.
아니 심지어 저번 주에 우리 가서 일 박에도 막 심지어 수련회까지 취소해서 마음까지 아팠는데.
야, 니네 수련회 어디 갔다 왔어?
가평.
아, 가평.
가평이요.
네.
어디 리조트?
국제 수련회 어쩌고저쩌고.
아, 좋았어?
수련원.
네.
재밌었어?
네.
네.
수련회 더럽게 재미없잖아. 수련회 왜 가?
근데 에어컨이 안 돼서 조금 아쉬웠어요.
어?
에어컨이 안 돼요. 아, 그리고 있잖아요.
그 친구 있으면 재밌는데.
에어컨이 안 돼?
네.
네.
아, 근데 있잖아요.
세상에.
저희 거기 갔는데 저희 방이 여자가 다섯이거든요. 애들 머리가 다 여기까지 오고 저는 심지어 머리숱도 많아요. 근데 한 시간에 다 씻으래요. 그 다섯 명이 그 한 샤워실 하나에서. 걔네 화장실 안 된대요. 아, 안 된다 했어.
아니야, 그거 내 강승지 썼어.
복, 복도에서 쌤이 안 돼, 안 돼, 니들 안 돼 이랬어.
강승지 썼어.
걔는 몰라. 내 알바 아님.
아무 생각 못한데.
오?
근, 근데요. <laughs> 저 씻는 타, 씻고 있는데 갑자기 교감쌤이 야, 우리 취침할 거예요. 다 들어가, 들어가. 침대 펴, 침대 펴. 이불 덮고 불 끄고 누워있어. 이러네. 저 지금 샴푸 올렸는데요. 하면서 소리쳤거든요. 안 돼! 샤워 못해! 나와, 나와! 이래갖고 샤, 머리만 감고 나왔더니 축축해갖고 헤어를, 헤어드라이기 한 열한 시에 친구랑 들고 나와갖고 양쪽에서 드라이기 하고 했는데 삼십 분 동안 했는데 안 말라요.
샤워 못해.
아니, 재밌었냐고.
재밌었죠?
이, 이게 재밌어요.
그게 재밌었어?
네.
머리에 해, 삼십 분 동안 빨리 써!
힝.
아니 그냥 놀기만
물어봤잖아요.
난 물어본 적이 없어.
했는데.
네 헤어 드라이기 한 거.
아, 저희 그것도 있어요. 막 남자애들
빨리 쓰라고. 알았어. 너, 너 이제 말 그만.
다리셨어요. 재밌어요.
빨리 써.
저 재미, 재미 많은데 지금.
말 더럽게 많네. 아니야, 아니야. 빨리 써 일단.
보드게임만 거의 세, 세네 시간 했어요.
헐.
그래서 니네 수강, 수련회비 얼마 냈어?
삼십이요.
삼십이요.
오, 이 박 삼 일 동안 삼십?
네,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의외로 괜찮아요.
어,
쌤들도 좋아요. 하는 것도 재밌어요. 좀비 게임 같은 것도 있어요.
응,
그 니들끼리 하는 거잖아, 그냥.
아니요, 쌤들도 같이 하는데 쌤들이 쫓아와요.
맞아요.
재밌어요.
좀비 게임인데 잡히는 것보다 머리 쓰는 걸 더 많이 해야 돼요.
아, 나 수련회.
예.
어, 중간에 휠체어 타고 다니는 애들 있는데 저 우리 반에.
아, 맞아. 장애인이 최대 슈
아, 빨리 쓰라고. 아, 말 그만해, 너. 야, 아줌마, 말 그만하세요. 알았어요?
자연?
네.
헐, 저 왜 아줌마예요?
그럼 네 아가씨야?
아가씨 할래요.
어?
저 젊잖아요.
어?
젊은 젊은 청년.
제한 좀?
좋겠다, 젊어서.
그렇죠. 저 그래서 오, 저 오 번이에요.
아, 닥치고 빨리 쓰라고.
오 번이구나.
자, 나머지 잘 봐. 너네 둘은 지금 백삼십구 쪽 봐봐.
저요.
참.
자, 백사십 쪽 봐봐.
백.
백사십 쪽. 너 이거 사진 찍어. 그래서 다시 옮겨줘야 돼.
그, 나와주세요.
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아, 옮, 꼭 옮겨줘 말이다. 너 옮겨줘 맞죠?
네.
어. 자, 보세요. 백사십 쪽. 보시면 백사십 쪽에 십칠 번부터 지우세요.
백사십 쪽에 십칠 번부터요.
어, 십칠 번부터 지우시고 숙제 좀 줄여드리는 겁니다.
야호.
그 다음에 어...
십칠 번에서 이십사 번만요.
자, 백사십일 쪽에 십이 번부터 지우세요. 이거 필요 없어. 십이 번.
백사십일이요.
어.
십일 번이요.
백사십 어디부터 지우라고요?
아니, 백사십일 쪽에 십이 번부터 지우라고. 됐어?
네.
파트 사는 다 해야 되고요. 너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다 해.
어?
다 해, 다 해.
백사십일 쪽에 십육 번이랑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하는 거예요? 네?
몰라.
네.
음.
모르는 거 알려줘.
음.
다 해, 다 해.
나 일단 이렇게 있어.
다 해.
아, 백사십 쪽이구나.
음.
나 딴 데 지었네.
하, 이거 필요 없지?
네.
백사십칠 쪽 봐.
사십.
칠 번부터 지우세요.
칠.
너무 제너러스하죠?
네.
제럴드
네.
아, 디크레버스.
그래, 나머지는 꼭 해야겠다.
음.
오케이, 합시다. 자, 하고, 자, 책 같이 보세요. 봐봐. 어디 같이 볼 거냐면, 어, 어, 오,
오. 오.
백사십 쪽 봐보세요. 백사십 쪽. 백사십 쪽 보면 파트 이 봐봐. 자, 해석해봐. 시작. I love Korean house. 나는
나는 한옥을 좋아해.
한국 집을 좋아해.
왜?
어,
집이
바닥이 따뜻해서.
바닥이 매우 따뜻해.
그럼 뭐 원인이 뭐야?
바닥이 따뜻해서.
바닥이 따뜻해.
그러면 flowers, the flowers are so
So warm.
So
warm that I love Korean houses.
Korean house.
이렇게 쓴 거죠?
네.
어렵지 않잖아, 그죠?
네.
자, 사 번 보세요. 자, 우리 승지, 아, 승지래, 싫어. <laughs> 정현이 해석 시작. 그녀는 빠르게,
사 번이요?
네.
삼 번 아니에요, 삼 번.
사 번.
어, 사 번, 사 번, 사 번. 그 영화는
그 영화는 매우 재미있어서 나는 그거를 다시 보고 싶다.
그러면 뭘로 바꿀 수 있어? The movie was
So exciting.
so 어 that I wanted to watch it again. 됐죠?
음.
네.
됐죠? 그런데 이제 집중 봐봐. 써봐, 빨리 그거 써봐. 사 번. The movie was so exciting that I wanted to buy, I wanted to, wanted to watch it again.
어, 왜 나 어디다 썼? 네.
이렇게 써있잖아. 근데 얘들아, 이거, 이거를 too to로 바꿀 수 있, 있어 없어?
없죠.
있다고?
응?
이거 긍정인데 이 개발 새끼야.
아, 없죠.
없죠? 그럼 뭘로 바꿔야 돼?
네. Enough.
Enough to로 바꿔야 되죠? 자, 말로 할 말을 해보세요. 자, 시작. The movie was exciting enough 애쉬 애쉬
It was exciting enough to watch it again. To watch
For me
for me
for, for me to watch it again.
to watch again.
to watch 어, again. it은 빼야 돼.
네. Enough to는 can일 때만 하는 거 아니에요?
어?
can일 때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뒤에 부정이 없잖아. Can 없어도 돼.
그래요?
어, can 없어도 돼. 됐죠?
네.
자, 그럼 이 정도는 됐고요. 넘겨보세요. 잘하네.
네.
자, 일 번부터 해봐. 파트 사.
몇 쪽이요?
아, 너 왜 이래? 백사십이 쪽.
백사십이요? 이게 파트 삼이요?
파트 사.
아, 파트 삼이었어요.
음, 해보세요. 사, 사, 사. 쭉 풀어, 쭉. 어차피 시간 많아. 쭉 푸세요.
음.
자, 너네 숙제 해오시고, 프린트. 아, 프린트가 아니구나. 아니구나. 얘들아, 얘들아, 미안. 프린트가 아니고. 이거, 저기, 뒤에 숙제장 있거든? 숙제장에 쓰세요.
네.
다음 시험 뭐야?
아씨.
야, 나 펜 좀 하나만 줘.
야, 미안.
Thank you. 자, 오늘 며칠?
오월 이십일일?
어, 오월 이십일일 써봐.
이십일?
응.
이십일일. 숙제는 백삼십구 쪽부터 X 친 거 빼고, 알았죠? 백삼십구 쪽부터 백오십이 쪽까지 풀려 있어야 됩니다. 알았죠?
네.
근데 너네는 아마 현재 완료 다 풀어야 될 거야, 아마. 현재 완료.
에?
오.
너네는 저거 저기 뭐냐, 백이십오부터 풀어야 돼. 백이십오부터
백이십오부터 어디까지야?
몰라.
백오십이까지.
백오십이?
어, 맞아.
백이십오부터 백오십이요?
어, 맞아. 백오십이까지.
오.
근데 이제 거기서 좀 줄, 줄어든 것도 있어. 백이십오부터. 그 다음에 오늘 시험은 뭐냐면, 어, 그러니까 오늘은 없는데 너네 이번 주에 삼, 사가 본문 다 돼 있어야 돼.
저희 오늘 없지 않아요? 네.
네.
본문 다 돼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자, 다음 시험 조용히 해봐.
네, 저희 삼 단 변화 안 보면 안 될까요?
다, 그러니까 오늘 사과 본문만 봐. 자, 다음 시험 알려드립니다. 다음 시험. 다음 시험 뭐냐면 써봐. 삼 단 변화.
어? 근데 저거 삼, 사, 저 본문
조용, 잠깐만, 잠깐만. 백이십오 쪽 보면 있, 있어. 백이십오 쪽. 삼 단 변화 플러스 삼과 본문, 아니, 삼과 그 저 뭐야 이거 현재 완료랑 요거 두 개 백지, 백지 노트.
리딩? 듣기? 음,
야, 이 펜 되게 좋다.
좋죠. 이거 다이소에 팔아요.
어, 일본 거네. 아, Made in China네.
이거 다이소에 팔아요. 팔아요.
자, 빨리 풀어.
선생님, 근데 저거 저.
응.